마포구립 하늘도서관이 오는 11월 12일 개관 기념 행사와 콘서트를 갖고 드디어 개관합니다. 구청산의 경관이 가장 좋은 12층에 자리해 구민들에게 아름다운 전경과 함께하는 독서의 시간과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제공해줄 전망입니다. 유한솔 기자의 보도입니다.
마포구가 구청사 12층에 조성하는 공공도서관이 11월 개관합니다. 지난 9월 구민들을 대상으로 한 공모 결과 청사 최고층에 위치한 점, 인근 하늘공원과 연계해 친숙하고 기억하기 좋다는 점에서 마포구립 하늘도서관이라는 명칭이 선정됐습니다. 총 면적 470제곱미터 규모의 자료실과 어린이 열람실, 하늘정원과 다목적실 등으로 구성된 도서관에는 총 3만여 권의 장서가 구비됩니다. 특히 구청사 내 경관이 좋기로 유명한 12층에 위치해 한강과 월드컵 공원 및 경기장의 전경을 내려다보며 책도 읽고 하늘정원에서의 다과와 함께하는 담소와 지식나눔 교실, 동아리 교실 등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들을 즐길 수 있는 힐링의 장소로 개관 전까지 주민들의 관심을 받아왔습니다. 이에 개관에 맞춰 오는 12일 오후 3시부터 일부 행사로 개관식 기념행사와 오후 4시에 구청 대강당에서 2부 개관기념 콘서트를 열고 구민들을 초청해 구의 새로운 문화공간으로 자리 잡게 될 도서관의 새 출발을 축하하는 자리가 마련됩니다. 참석을 원하는 주민은 누구나 선착순으로 입장할 수 있습니다. 한편 구립하늘도서관은 지하철 6호선 마포구청역에서 도보 5분 거리에 있는 구청에 위치해 접근성이 좋은 가운데 직장인들과 평일 이용이 힘든 주민들을 위해 평일 오전 9시부터 밤 10시, 주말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운영하며 매주 월요일과 법정 공휴일은 휴관합니다. 지역 주민들의 많은 관심과 이용 바랍니다.
거의 세후배가 다음 요번 주까지 들어오면.
마포투데이 유한솔입니다.